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컷! 컷! 네. 손, 손을 흔드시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제가 그렇게 힌트를 줬는데도 앉아갖고 요란스럽지 않게 그렇게 박수만 치고 있어. 자, 어디서 오신 누구?
충주에서 왔어요. 월악산 닉네임이요.
어, 충주의 월악산.
예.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단풍이 곱게 물들었군요. 이제 받았으면 얼른 들어가는 거야. 네. 자, 이제는 보세요. 제가 이야기를 하잖아. 그러면은 손을 들과 동시에 호명인 하면은 엉덩이를 흔들면서 여기서 음악에 나오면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면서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이건 연습이야. 다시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늘 처음처럼 가수 문연주 정모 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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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저쪽 네, 여인네 나와, 나와, 나와. 자, 네, 나와. 오, 예, 뭐, 오, 나와, 나와. 자, 세 분. 어여, 흔들면서 나와, 흔들면서. 오케이, 이야. 자, 이리로 와. 여기 서 있어, 서 있어. 여기 서, 이리로 서 있어. 이런 분들한테 내가 선물을 준다 이거야. 자, 우리 조 교수님 나와. 여기서 선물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씩 줘. 네, 하나씩 줘. 야, 자, 우리 달성수, 오? 좀 다 초대 가수 아니야? 으아, 선물 하나 일단 받아. 오케이. 자, 어? 자, 이 가수는요, 여러분 아침마당 혹시 보셨어요? 어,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주부 가요스타 선발해서 결승전까지 올라간 가수 맞죠?
네, 맞습니다. 모남입니다.
네, 모두 나에게 미쳐봐 모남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네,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저는 음, 심청의 고장, 어, 장미의 고장 곡성에서 왔습니다.
아, 예.
예.
저는 영화 곡성만 기억하네. 자, 예, 이분에게도 선물. 자, 춤을 추면서 내려가. 네. 자, 자, 요거 음악 좀 들어주실까요? 네. 여기 나오나요? 연결, 연결. 자, 힘차게 박수 치면서 문연주 도련님 아시죠? 네, 아시죠? 자, 애탄 마음으로 도련님을 외치세요. 도련님, 크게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헤이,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헤이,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자, 여기 스텝 어디 계세요? 자, 여기 담당 스텝 좀 불러주세요. 여기 모니터가 안 나오잖아요. 자, 여기 홀 담당자 좀 부르세요. 도련님 준비 시작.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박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자, 뒤에도 힘차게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헤이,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헤이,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얘를 켜야지. 헤이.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자, 다 함께 소리 질러.